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배운 소수와 합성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이 두 개의 집단은 어떤 특징이 있고 성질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소수와 합성수의 정의를 다시 짚기 전에 이 두 개들은 모두 자연수라는 지금 어떤 그 집단 안에서 이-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자, 정의를 한번 다시 한번 봅시다. 자, 소수란 어, 약수의 개수가 정확하게 딱 두 개인 자연수를 이야기했어요. 자, 이때 이 두 개는 일과 자기 자신을 말합니다. 자, 예를 들어 봅시다. 뭐 이, 삼, 오, 칠, 십일, 십삼 등 등과 같이 어, 이렇게 숫자들을 한번 나열, 작은 순서대로 나열을 해봤고요. 이 안에서도 구분을 해보자면 요 제일 첫 번째 이를 제외하고는 모두 홀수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이는 유일한 짝수입니다. 소수 중에서. 요거 중요한 사실. 자, 그러면 잠깐 왜 그 뒤에 이보다 큰 짝수들은 어, 소수가 될 수 없냐를 잠깐 얘기를 해보자면, 예를 들어서 뭐 십이 있다고 해봅시다. 자, 십은 약수가 일, 이, 오, 십. 약수가 딱 두 개여야 되는데 어, 일과 자기 자신을 제외하고 짝수이기 때문에 이를 항상 인수로 갖게 돼요. 그래서 얘네들은 반드시 합성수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어, 우리가 어렵지 않게 유추할 수가 있죠. 자, 그 다음 이제 소수와 반대되는 개념, 합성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합성수는 약수의 개수가 세 개 이상이, 세 개가 아니라 세 개 이상입니다. 자연수를 우리는 이제 합성수라고 하고요. 뭐 간단하게 예를 들어보면 뭐 사, 사는 일, 이, 사를 가지고 있죠. 뭐 육, 그 다음에 팔, 구 이런 식으로. 아, 그래서 어, 홀수라고 해서 무조건 소수도 아닙니다. 이 구 같은 경우는 일, 삼, 구. 그 홀수이지만 약수를 세 개 가지고 있죠. 자, 그러면 왜 지금 자연수라는 어떤 집단 안에서 소수와 합성수로만 구분하지 않았냐면 이 두 개의 안에서도 포함되지 않는 숫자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건 바로 일입니다. 자, 일은 약수의 개수가 딱 하나이기 때문에 소수에도 합성수에도 포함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잘 기억을 해두시는 게 일은 소수도 아니고 합성수도 아닙니다.
그리고 자연수를 어, 소수와 합성수로만 이루어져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도 그러면 틀린 문장이 되는 거예요. 왜냐? 소수와 합성수 그리고 그 두 개에도 포함되지 않는 일이 들어가 있기 때문이죠. 자, 이를 바탕으로 한번 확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해볼게요. 자, 보기에서 옳은 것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기역. 가장 작은 소수는 일인가? 일은 소수도 합성수도 아니라고 했죠. 기역은 틀린 문장이고요. 니은. 소수는 모두 홀수인가? 소수 중에서 이는 유일한 짝수라고 했었죠. 그래서 니은도 틀린 명제입니다. 디귿. 오의 배수 중 소수가 있냐? 자, 오의 배수 한번 나열해 볼까요? 오, 십, 십오. 아, 근데 이 중에서 오는 소수라 했었죠? 일과 오만 약수를 가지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디귿은 맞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니은. 일은 합성수도 소수도 아니라고 했었죠. 자, 미음. 모든 짝수는 합성수인가? 아니죠. 또 이는 소수라고 했었죠. 그래서 미음도 틀린 문장이고요. 마지막 비읍. 자연수는 소수와 합성수 그리고 일까지 포함해서 이루어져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답은 디귿 니을을 포함하고 있는 삼 번이 되겠습니다.